이보시오!
다듬.
아무도 없어!
휴업이야?
다듬?
뭘 다듬이야?
아무도 없어!
어?
아무도 안 계시오!
뭘 다둬?
뭘 다듬? 아무도 없어!
우리 배고픔! 아니, 계셔요!
왜 다듬? 아무도 없어! 도련님.
뭔 소리야? 어떻게 된 거예요? 아니, 우리 못 먹어요? 아니, 여기 맛있다고.
아니.
사람 뒤통수를 쳐?
주인장이 왔나 보다. 자, 빨리 빨리 빨리.
야, 황보리! 황보리 너 지... 흥! 어쭈! 아, 나 이것 봐라. 걱정 말라고 큰 소리 빵빵 치더니.
찾는 사람이 혹시 여기 주인장이요?
잡히면 죽는 건 알아가지고 튀었네, 여기.
튀다니! 여기 주인장이 어디로 튀었단 말이오?
막상 나오려니 겁났나 보지? 아, 급하셨구만. 숟가락 놓자마자 튄 거 보면 하여간 어리숙한 게 눈치만 짜해가지고. 아니, 증언을 못하겠어요? 증거라도 내갖고 가.
아니,
아, 나쁜 기집애. 지만 잘 살겠다고.
이 집 주인은 어디 갔어?
아, 어디 갔어, 진짜로!
아, 이보시오! 여기 사람이 말을 걸질 않소.
근데 아까부터 이 거지들은 뭐야? 왜 주인도 없는 집까지 쳐들어와서 구걸을 하고 난리야?
<clears throat> 아, 우리는 구걸을 하러 온 게 아니라
꺼져! 흥! 황보리 죽었어. 오늘이 제삿날이야.
이 집 주인한테 가는 거요.